안녕하세요. 저는 이번에 이제 웹 브라우저의 검색 시 어떤 일이 생길까에 대한 주제로 이제 발표를 맡게 된 안지환이라고 합니다.
네. 그러면 이제 DNS 브라우저에서 처음에 접근을 할 때 바로 서버로 가는 게 아니고 이제 DNS라는 서버를 통해서 먼저 거기를 접근을 시도하는데, 그 DNS 서버는 이제 브라우저가 이제 그 우리가 한글로 된 한글이나 영어로 된 그 입력창에 이제 입력한 주소를 DNS 서버 통해서 이제 브라우저가 이해할 수 있게끔 그 서버에서 해석을 해준 다음에 그거를 다시 브라우저한테 전달을 해줘서 브라우저가 그거를 이해할 수 있게끔 형태로 변환해 주는 게 DNS 서버의 역할이고요. 그 역할을 통해서 저희는 이제 DNS 서버에서 IP 주소랑 이제 포트를 이제 획득을 하는데, 그 IP 주소랑 포트를 획득을 하는 거는 이제 아무래도 이제 이 브라우저가 어떤 서버에 접근을 할 것인지에 대한 먼저 그 주소를 알고 있어야지만 우리가 그 해당 주소를 그 서버로 입력 들어가서 그 정보를 캐올 수 있기 때문에 IP랑 주소를 포트를 획득하는데, 근데 여기서 말하는 이제 포트는 이제 쉽게 얘기해 뭐 저희가 택배를 보낼 때 그 상세 주소 같은 것처럼 이제 보내는 사람과 받는 사람의 주소를 알 수 있게끔 그 포트 형태로 이제 그 숫자 형태로 이제 전달을 해주는데, 그거랑 이제 IP 주소를 획득을 하면 이제 저희가 TCP라고 해서 이제 Transfer 이제 Control Protocol이라는 이제 네트워크 이제 이건 규약인데, 이 형태로 해서 저희가 이제 네트워크에 먼저 서버에 요청을 하고 그 서버가 응답을 받으면 이제 그걸 가지고 이제 이 브라우저랑 서버가 연결이 되었다는 상태를 저희가 이 상태를 이제 알 수가 있습니다. 그 상태가 이제 연결이 된 상태에서 이제 저희가 데이터나 이제 패킷을 이제 전달을 해주는데, 그때 이제 응답을 했을 때 처음에 그 서버에서는 처음에 리소스를 먼저 주는 게, 정보를 주는 게 아니고 정보 형태가 이제 HTML 텍스트 파일 형태로 먼저 전달을 해줍니다. 그리고 이 텍스트 파일 전달받은 형태를 브라우저에서는 응답을 처리를 하는데, 그 응답을 처리함으로써 이제 처리하는 과정에 처리가 됐을 때 이제 문서 객체 형태로 구조를 먼저 만들게 됩니다. 그 문서 객체 형태로 만들게 된다면 다음은 이제 여기에 필요한 이제 리소스를 다시 서버에다가 재요청을 해주는데, 서버에서는 이제 그 서버에 재요청을 하면 그 서버에서는 다시 그 요청을 받은 거를 다시 브라우저로 응답을 해줍니다. 그러면 이제 이 충분한 리소스를 받게 된다고 하면 이제 브라우저에서는 이제 렌더링을 이제 시도를 합니다. 그 렌더링을 통해서, 렌더링이라는 거는 이제 그 서버가 이제 페이지를 띄우기 위해서 이제 여러 가지 그 과정을 거치는데, 이 과정은 사실 좀 많이 좀 절차가 많이 복잡하다 보니까 제가 여기에 대해서는 크게 많은 설명을 못 드리겠고, 일단 렌더링이라는 과정을 통해서 이 브라우저가 이제 페이지를 뜰 수 있는 어떤 이제 절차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렌더링이 이제 되고 이제 로딩이 이렇게 로딩이 다 돌고 이제 로딩이 끝난다고 하면 이제 저희가 자바스크립트의 어떤 onLoading이라는 형태의 이벤트를 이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기능마다 이제 어떤 뭐 알람을 뜨든 뭐 어떤 버튼을 눌렀을 때 그 페이지에 대한 어떤 형태를 볼 수 있게끔 onLoading이 이제 실행이 되고, 우리가 이제 페이지를 이제 이 도메인에 이제 접근해서 이제 페이지를 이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현재는 그 현재 같은 시대, 현재는 이제 예전 같은 경우는 정적 페이지로 해서 뭐 하나를 요청을 받으면 그 페이지 전체가 로딩이 되는 시기, 로딩이 다 되었었는데, 현재는 뭐 이제 좋아요 같은 이제 유튜브에 보면 좋아요나 아니면 이제 그 트위터, 이제 지금은 X라고 바뀌었지만 트위터에서도 이제 피드 같은 게 이제 전체 페이지가 아니고 부분별로만 이제 피드가 이제 새로 고침되는 형태로 돼갖고, 예전처럼 이제 전체 그 리소스를 받기보다는 그 부분별 리소스를 받아서 그 애플리케이션을 처리하는 형태로 요즘은 그렇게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발표한 거에 이제 정리를 하자 보면, 일단은 먼저 이제 브라우저에서 이제 어떤 특정 도메인을 접근할 때는 DNS 서버를 통해서 IP 주소를 획득한 다음에 그 IP 주소랑 이제 포트를 획득해서 이제 서버에 요청을 합니다. 그 서버 요청하는 과정이 이제 TCP 이제 과정이라고 하는데, TCP/IP가 이제 그 개념이 여기서 나오는 거고, 이제 그 요청을 받은 게 다시 이제 웹페이지로 이제 다시 반환을 받는데, 그 웹페이지 요청을 받는 과정에서 다시 이제 처리가 그 객체, 문서 객체가 완성이 되면 다시 리소스를 다시 요청을 해서 이제 이미지나 CSS 파일, 저희가 이제 사용하는 자바스크립트 같은 파일을 다시 리소스를 요청을 받고, 그 요청이 이제 리소스가 충분해지면 이제 렌더링 과정을 통합니다. 그래서 렌더링을 통해서 다시 새로운 리소스를 요청하거나 아니면 필요한 것들을 다시 리소스를 다시 요청을 하고, 이제 그 렌더링이 끝나면 이제 onLoading 상태가 되었고, 이제 저희가 평상시에 쓸 수 있는 이제 그 웹페이지가 이제 띄어지게 됩니다. 제가 이제 발표 주제를 해서 이제 이게 잘 이해되시는지 모르겠지만 이제 전반적인 흐름에 대해서 이제 발표를 했고, 이제 세부적인 거 내용에서는 조금 더 이제 아마 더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발표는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